굉장히 유명한 피자집이지요. 저도 가본 적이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십 년 전에 이탈리아 촬영을 가셨어요.
이십이 년 전에 가서 지금 이십일 년째 피자집을 하면서 아까
네.
네.
말씀하셨듯이 이탈리아 촬영이 계기가 된 게 그 KBS의 도전지구 탐험대에서 그,
네.
그랬죠.
그 코미디를 하던 친구가 연극을 하니까 도전을 해본 거죠.
피자 중에 피자로 통한다.
도전해봐가지고 저걸 가지고 그걸,
어.
마르게리타의 비법을 전수받으러 이탈리아로 날아온 개그맨 이원승.
아,
일단 먹고 시작하셨군요.
네, 처음에.
음.
오십.
소금 오십 그램하고 이스트 이십 그램하고
음, 소금 오십.
피자를 만드는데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반죽할 재료들의 정확한 비율.
넣고.
방송 프로그램을
저
불쌍하신 표정.
위해서 저걸 계속 이제 그 하면서 어, 느낀 거예요.
예. 너무 아깝다. 다 버리셨어요.
아,
아.
네.
분량 맞추는 데만 신경 쓰느라
우리가 아는 그 미국식 피자가 아니고
어.
아.
이태리의 참나무 장작가마로 그
화덕에다가.
정통 이태리식.
화덕에다가 구워를 했는데 사람 손으로 해가지고 하는 걸 보면서 어, 이걸
정도만
드디어 처음으로 팔 기후에 만든
우리나라에 한번 해봐야지.
어.
왜 우리가 왜 미국식 피자만 생각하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이원승의 피자가 완성됐다.
아하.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기술을 이제 전수받으려고
제 제자가 만든 피자라.
예.
다시 한번 거기에 도전하게 된 거예요.
아,
예.
어.
줄 닮아 재밌게 생긴
이태리를 다시 간 거예요?
예, 다시 갔어요.
피자.
오.
음.
근데 그 사람들이 쉽게 이 기술이나 요리법을 가르쳐 주지 않을 텐데.
에르네스토 씨가 이원승을 피자를 만들었다.
가르쳐 주지 않죠.
네.
저 집이 그 나폴리에서 그 빌 클린턴 미국 대통령이 가서 먹어서 유명한 집이거든요.
아, 그 정도.
아.
그러니까 이태리로 치면 이제 최고의
예, 그 집에, 예,
음.
피자집이었군요.
그런 집에 와서 한국애가 그, 그러니까 당연히 로열티를 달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오.
그렇겠죠.
로열티보다는 내가 한국에서 유명하니까 홍보비를 받아야 된다 했더니 어, 어이없이 웃음 짓길래 그러면 내가 친구니까 홍보비를 안 받을 테니까 <laughs> 니들도 저 로열티를 받지 말고 친구로 지내자 했더니
아, 오히려?
어.
아이, 아무 반응이 없어요.
예.
한
어.
어.
하루 이틀이 가는데 결혼식이 있었어요. 삼 일째 되는 날
아.
네.
가족의 결혼식 때 제가 갔더니 예, 예.
그 피자집 사장의. 예.
갔더니 아, 저 사람이 한국에서 와서 코미디언이래. 그러니까 웃겨보라고 그래가지고
아.
어.
두 시간을 아주 작심을 하고 웃겼어요.
네.
결혼식을
예, 결혼식에 가서. 그 사람들은 결혼식이 열 시간 동안 축제잖아요, 축제.
하루 종일 하잖아요.
네.
아니, 이태리
예.
예.
사람 결혼식에서 말이 안 통하셨을 텐데.
아, 언어가 필요 없는 또 웃길 수 있는 게 있죠.
예.
그래요?
아, 근데
네.
아.
이게 이 정열이 통해지고 집중이 되니까 제가 한국말로 해도 그 사람들 웃는 거예요.
예. 예.
어.
처음에는 이제 판토마임으로 웃겼죠.
예.
웃기면서 이 친구들의 마음을 잡아가지고 결국 그들이 나중에 사인을 해줘요. 사인을 해줄 때 제가 그런 얘기를 해요.
네.
예전에 우리 선조 중에 문익점 선생님이 붓두껍에다가 목화씨를 숨겨왔는데 니들이 지금 돈 안 받고 해주는 이 사인이 대한민국의 화덕피자의 씨를 뿌리게 될 거라고.
음. 음.
그렇죠. 예.
근데 정말 그러면서 기술을 전수받아서 지금까지 하고 있는 거죠.
아, 그러니까 그 우리가
이.
아.
먹는 보통 피자는 이렇게 토핑을 해가지고 오븐기에서 자동으로 구워서 나오는 건데 그 이원승 씨가 하는 피자는 화덕에서 직접 주걱 큰 거 같은 거에다가 반죽을 해서 집어넣어서 부하게 부악 부어올른 거를 꺼내서 먹는 거죠.
예.
역시 같은 요식업계에 계시다고 아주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시네요.
아니, 아니 확실하게 이 분류가 돼야, 그죠?
네. 네, 맞습니다.
근데 형 정말 잘하네요.
어.
예?
네. 아, 중국 요리만 잘하는 줄 알았더니 이태리 요리 맞아요.
어. 아니 근데 진짜 피자집 들여오려고 문익점 선생님까지 <laughs> 이태리 사람들에게 등장할 줄은
예. 예.
예.
몰랐습니다.
네.